자, 이곳은 안산에 위치한 성호 이익 선생의 어, 묘소예요. 어, 성호 이익 선생 기념관이 있는데 바로 밑에 있어요. 바로 밑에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문을 안 열어. <laughs> 그냥 묘소만 가서 보도록 하죠. 아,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는 그, 어, 안산을 또 별망성이라고 또 얘기하는데 여기 별망골이라고 이익 선생이 여기서 어, 한참 동안, 그러니까, 어, 아버지가 여기 써있네. 실학의 대가 이익 선생의 묘다. 자는 뭐 이렇게 되는데, 근데 실학의 <laughs> 실학 그런 거 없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실학이라는 거는 어, 나중에 뭐 그러니까 실학이라고 표현하면 좀 안 맞고, 조선은 원래 유학이니까 유학이 계속돼 왔는데, 이건 뭐야, 사당인가? 아, 사당이 사당. 유학이 계속돼 왔는데 나중에 이제 노론이 집권을 하면서 다 이제 그 진보 성향을 가진 학자들은 다 처단을 해버리거든요. 그 당시는 뭐 사화 일으키면 막 죽이니까, 요즘은 뭐 자살시키지만 <laughs> 죽여버린다고 그 당시에는. 아, 그 당시 죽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진보 성향을 가진 성, 어, 학자들은 어떻게 해요? 그냥 뭐 집에서 어, 연구하고 해가지고, 어, 선생님 묘비석이 있네. 연구하고 어, 후학을 키우고 그러는 거죠. 잠깐 참배 좀 하고요. 네, 선생이 여기 이, 이 지역은 어, 보시면 저기 산 보이죠? 저기 산 양쪽으로 저기 안산 들어가는 메인 입구고요. 요렇게 요렇게 돌아서고 있어. 산이 온팍한 산이 요렇게 돌아섰어요. 선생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세요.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어, 한 살 땐가 막 일곱 살 때 정확하게 나중에 찾아볼게요. 어, 엄마랑 같이 여기 온단 말이야. 가족이 다 와가지고, 어, 묘지석을 잘 해놨네. 가족이 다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공부하셔가지고 이제, 어, 나가려고 정계 어, 하신단 말이야. 근데 이제 또 형이 그 둘째 형도 그렇고 큰 형도 그렇고 나이 터울이 많어. 막 스물 몇 살 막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근데 그 나가셔가지고 하시다가 또 얽혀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 장형을 맞고 이제 돌아가신단 말이야. 그러니까 형이 이제 관직에 나갔다가 죽는 거야. <laughs> 어이가 없는 거죠? 묘비석, 묘비석. 아, 성호 이익 선생의 묘비라 그러지. 오, 부인 되시는 분도 같이 묻혔네요.
이건 뭐 언제 쓴 거야 이게? 자자자자자. 어, 이 묘비석은 이게 최근에 쓴 것 같은데? 그 제가 알기로는 이 묘비석을 채제공이 썼거든요. 채제공이 나중에 정조 때 이제 재상하잖아, 그분. 거기서 최초, 뭐 최초의 진보 성향의 <laughs> 정권이 넘어간 사례라고 볼 수 있죠. 어쨌든 간에, 어, 뭔 얘기하다가? 아, 그래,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뭐, 아, 이거 이런 식으로 정치를 해서 세상을 바꾸려고 노력하는 것도 좋지만, 아, 이거 안 되겠구나. 이건 뭐 조선 그 당시 상황을 보면은, 이게 이성계가 그 조선을 겨-, 건국하고 난 다음에 한 이백 년 동안 왕권과 신권이 이렇게 쫙, 처음에 왕권이 강하잖아요, 당연히. 왕권이 강하다가 신권으로 넘어간단 말이야. 그러다가, 어, 양난을 거, 거치잖아요. 조일전쟁하고 또, 또 막 병자호란하고 뭐 이런 거 겪, 겪, 겪으면서 다시 또 왕권이 강화되는 시기가 있어. 뭐, 그런 시기예요, 그런 시기. 그런 시기. 그래서 신권이 힘을 못 쓰고 막, 그러니까 신권, 왕권은 개념이 신, 신이 있고 왕이 있고 해서, 그러니까 신하, 신하들이 있고 그런 왕을 갖다가 뭐 한다, 그 개념이 아니고요. 이게 결국은 정치 권력과 경제 권력 얘기야. 뭐 신권이 그 뭐 먹고 살아요? 결국은 뭐 경제 바탕으로 하잖아요. 왕이 물려준 거 그 재산을 축적해가지고 힘을 모아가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근데 하여튼 이 양반이 <laughs> 그래서 나온단 말이야. 아예 안 해. 아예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나중에 영조가 지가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이 양반 여기 이 동네에서 살면서, 어, 엄청난 그 학, 학자가 있다 얘기하니까 막 오라 그런단 말이야. 영조 오 년인가 그래. 그게 아마 이인자의 난이 영조 사 년인가 있었으니까 바로 그 다음에 사람이 없잖아. 다, 다 없어버리고 하니까 막 하는데 안 가. 안 가. 끝까지 안 가. 끝까지 안 가고 여기서, 어, 이제 후학을 하고 이 동네에서, 어, 사신단 말이야. 이 동네에서 한참 이제 나중에 돌아가실 때까지 살아요. 이건 나중에 영조가 언제야? 영조 후반기에 또 이제 그 벽서 사건이 있어요. 그때 또 이제 선비를 한 칠백 명 죽여요. 칠백 명 영조가. 영조 얘기는 뭐 나중에, 그러니까 사도세 지 아들도 죽이죠. 어, 어, 그 미친놈이야, 그 영조도 그거. 영조 대왕이니 뭐 이런 순 개뻥이에요, 그거. 어? 하여튼 그건 또 나중에 이제 영조 그, 예, 영조 능에 가서 한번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고요. 어쨌든 그래서 이 양반이 여기 앉아가지고, 어, 강의를 하면서, 어, 조선 후기에 이제, 아, 그러니까 책을 가지고, 어, 그러니까 이 양반이 공부를 어떻게 했냐면은, 아버지가 청나라 가셨을 때, 청나라 가가지고, 어, 거기서 저, 황제한테 은사금을 받는다. 은을 받아요, 은. 수고했으니까 노비, 노자로, 노자로 써라. 돈을 주, 주신단 말이야. 근데 이걸로 책 사와. <laughs> 책을 뭐 천 권 이상 사온다. 그 당시 책이 천 권 이상이면 어마어마한 거죠. 그 책을 사오는데 그 당시에 뭐 논어라든지, 어, 중용이라든지, 뭐 시경, 서경 다 뭐 엄청난 뭐, 뭐 고문들이 다 그대로 존재하던 시절이니까, 뭐 지금도 존재해요. 어, 그러니까 그거 갖고 와가지고 그거 읽어보는 거야. 책을 한 글자 한 글자 한 글자 한 글자 계속 뜻을 생각하면서 계속 읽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딱 하고 깨, 깨, 깨어지는 거지. 아, 이런 거구나 알게 되는 거야. 아, 대단하신 양반이에요. 그래서 어, 그냥 그 글에 있는 글만 보고, 어, 그냥 이해하지 말고, 어, 우리 살고 있는 그 생활에 접목을 해야 되고, 그게 뭐 조선의 실학 사상이니 뭐 이딴 얘기 하는데 <laughs> 결국은 진보 사상이죠, 진보 사상. 뭐 정약용 뭐 이런 양반들, 어, 하고 다, 어, 영향을 받아가지고 조선 후기에 나름 이제, 어, 진보를, 어, 어, 앞세워 진보를 존재시킨 그런 분이에요. 어, 물론 이제 그건 지금의, 어, 민주당까지 연, 연결되는 거예요. <laughs> 노론은 지금의 통합당에 연결되는 거고요. 하여튼 대단하신 분이에요. 아, 이분이 사셨다는 뭐, 그, 별성골이라고 하는 데는, 여기, 여기는 이제 이, 뭐야, 저쪽이 안산, 아, 안산, 신안산, 안산대학이네. 안산대학교가 저쪽에 있어요. 저쪽에 있고, 요렇게 돼서 이게 저기 수리산, 수리산 자락이에요. 수리산 자락이고, 저 뒤쪽에 컨트리 클럽이라고 제일 컨트리 클럽이 있는데 아마 그 정도 지역인 것 같아. 근데 집이나 뭐 이런 데도, 여기는 원래 선산이 있던 지역이에요, 선산. 그러니까 선산에서 가까우니까 대부분 그 정도. 고리니까 아마 컨트리 클럽 쪽이 더 가깝죠. 근데 이제, 아, 지금 다 없었어. 아직 거기 성역화가 안 됐고, 그걸 다 찾을 수가 없고, 그리고 바로 밑에 보이는 카페 좀 보이는데, 저 보이죠? 이게 성호 기념관이었는데 성호 박물관으로 재개장을 했어. 그래서 안산시에서 잘 해놨어요, 저기. 저것도 나중에 갈 기회가 있으면 가가지고 찍어서 이 영상 뒤에다 한번 붙여놓을게요. 네, 여기까지. 대단한 분입니다. 야, 많이 배워야 돼요, 우리가. <laughs> 책을 보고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어요.